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집안으로 돈복을 이끌어주는 그 효자 도우미가 있습니다. 바로 그 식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그 중에 그 식초를 또 여기에 이렇게 두세요. 돈복 터져요라는 그런 내용으로 간단히 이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집안을 그 돈복 터지게 만드는 그 기본적인 내용이기도 하죠. 예를 들어 그 칼이나 가위, 또 바늘, 기타 이렇게 뾰족하고 날카로운 그런 물건들은 될 수 있다면 우리가 그 눈에 안 띄게 보관해 주는 게 좋다고 말들 합니다. 수납 방법에서 그 방법이 이제 최선의 방법이 되는 것이죠. 그런데 식초병은 그 자체가 집안 공간, 특히 그 풍수 환경에서 당당한 그 위상과 그 역할이 있습니다. 이런 그 풍수 배치품은 그래서 눈에 잘 띄게 두실 때 그때 그 돈복이 크게 터집니다. 식초는 집안의 그 돈복을 지켜주는 일종의 그 장군 역할입니다. 장군에 걸맞는 그 지위가 그 보관 시에도 또 필요하다는 것이고요. 그래서 식초병이 그 안 보이게 그 보관 중이라면 이걸 그 밖에 잘 띄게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식초의 그 풍수적인 그 역할의 그 핵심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부정성, 즉 집안에 그 생길 우환이라든지 또 부정적인 일들을 유발할 그런 에너지들이 있는데요. 그런 에너지들을 그 미리 그 정화 또 해소시켜주는 그런 역할이 있고요. 또 하나는 그 집안 환경의 그 기운들을 균형감 있게 또 조절을 해준다는 것입니다. 또 이렇게 그 풍수 환경의 그 질이 바뀌게 되면 집의 그 돈복은 또 눈에 띄게 달라질 것이고요. 또 가족들 그 하는 일이 탄력을 받아서 또 잘 풀리게 됩니다. 주방에서도 제일 그 중심적인 자리에 그 잘 눈에 띄게 두실 때 좋고요. 그래서 아예 그 주방에서 주로 그 조미용으로 사용하는 이런 식초 이외로 여러분들께서 그 미니 식초병 하나를요, 집의 그 부유구역이 있습니다. 집의 그 남서쪽 한쪽에 또 두시게 되면 이 방법도 집안으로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는 또 아주 좋은 그 풍수 배치가 되고요. 또 중요한 그 계약을 앞두고 또 중요한 그 투자를 앞두고 또 자녀들 그 시험을 앞두고 이런 그 의미 있는 그런 각별한 날이 또 생길 수가 있는데요. 이런 날은 여러분들께서 그 식초병을 그 햇볕과 통풍이 좋은 예를 들어 베란다 가까이 또 두실 필요가 있고요. 그렇게 되면 또 그날 그 필요한 에너지를 더 잘 흡수할 수 있어서 또 많이 그 응용이 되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.